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컴파운드 코인 보려고 하는데, 현재 결론적으로 그동안의 힘이 압축되어 있다가 엄청난 형태로 폭발을 하고 있죠. 예, 하지만 지금의 폭등 구간에서 들어가기엔 좀 애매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곧 있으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압박 들어오면서 이 매도 물량 풀리면서 그래프 꺾였다가 이 추가적인 이 차 펌핑까지 기다리고 있는 지금의 코인, 따라서 이런 식으로 N자 반등이 강력하게 나올 건데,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이 컴파운드 코인 정확한 이 차 펌핑 시간대부터 그리고 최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 최고점 매도가 같이 말씀드리려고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시월 십일자로 제가 찝어드렸던 컴파운드 코인 매수가 사만 팔천 원에서 잡아드렸고, 이 매도가 오만 칠천 원까지 이 보시다시피 말씀드렸던 가격대 구간 정확하게 맞으면서 단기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잡아드렸기 때문에 이번에 가져가셨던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드리고, 이렇게 문자만 보내주시면 바로 어떠한 금전적인 요청이나 이 가입 요구 없이 시원시원하게 매수가 매도가 찝어드리면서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실 때 확실하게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렸던 저희이기 때문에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 컴파운드 코인 추가로 준비를 해왔습니다. 저번에 기회 놓치신 분들 이번에 다시 한번 찾아오는 추가적인 기회, 아직도 폭등 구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수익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구사육구에 오구이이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이 세력의 최고점 매도가 그리고 갱신된 이 차 폭등 시간대까지 같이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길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기서 잠깐 비트코인 현재 시즌 종료를 앞두고 있는 상태에다가 비트가 영향을 받으니 알트코인까지 같이 많이 말라버린 이 시점에서 아, 이제는 코인판 많이 죽었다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하지만 다가오는 이십육 년도 불장 곧 있으면은 시작될 수 있는 지금의 기회의 장에서 여러분들이 미리 포지션을 잘 잡아놔야, 지금 준비를 해야 역대급 폭등 준비하는 이 다음 이십육 년도 핵심 코인과 함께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이 기회의 구간이 생기기 때문에 오늘 영상 뒤에서 일 분만 집중해서 보시면 누구나 수익 가능한 현재 코인장의 상태와 이 추가적인 핵심 코인까지 같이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영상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먼저 몇 달 전 비트코인 시세 백이십육 케이를 찍으면서 역대 최고가의 기관 투자자의 효과가 같이 반영이 됐죠. 이렇게 엄청난 드라마틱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바로 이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, 아크 인베스트먼트 같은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들이 이 추가적인 비트코인의 이티에프, 이 기관성 자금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랠리가 가능했다.
이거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만 아시겠지만 일반적으로 십칠 그리고 이십일 불장 때 나왔던 이 단타성 자금과는 이 성질 자체가 다른 이 엄청난 안정적이고 거대한 자금이 뒷받침해 주면서 확실하게 그래프 끌어올려줬는데, 반대로 현재 지금은 어떻습니까? 이티에프, 블랙록, 그레이스케일, 그리고 비트와이즈의 피델리티, 이티에프 전부 다 롱 포지션 강제로 청산을 하고 순유입된 이티에프 자금이 전부 다 빠져나가면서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제 다시 한번 시즌 종료를 앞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불안감이 장난이 아니실 겁니다. 지금 들어가 계신 분들, 아 이제 나도 더 이상 물리기 싫은데 여기서라도 손절하고 나가셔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고, 아 이제 코인으로 돈 벌장 이 기회는 더 이상 오지 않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아셔야 되는 게, 지금 현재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졌다는 게 비트코인의 종말을 의미하냐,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말 이번에 돈 벌기 힘들다고 말씀드립니다. 반대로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기관의 자금이 들어왔을 때는 엄청난 상승 나와줬죠. 이때는 마찬가지로 이 알트코인까지 같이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난 순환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비트코인 자금이 빠진 상태에서 이 자금의 눈이 어디로 돌아갔냐? 바로 알트코인입니다. 시월 말 기사를 가져왔고요. 첫날부터 구백억 이상 물렸던 이 알트코인 이티에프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고, 이 솔라나 이티에프 한 달 만에 천억 원 유입, 알트코인 투자 상품 관심이 증가하고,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이 하루 유입, 추가적으로 이티에프에 같이 다시 한번 힘을 쏟아주면서 이 비트코인 상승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직전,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알트코인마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. 현재도 이 수많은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대기를 하고 있고, 사 분기에는 이티에프 서사가 빠르게 주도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디파이와 같은 분야들 굉장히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. 알트코인이 오히려 사 개월 만에 최저 수준까지 도달을 하면서 유동성이 풀리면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이 반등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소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무조건 주목해야 하는 이십육 년도 시장을 뒤흔들 코인, 실제로 제가 가져온 이 코인 이십삼 년도 연말 그래프 보이십니까? 횡보를 하다가 이 기관에 이티에프 자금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내리 보여줬었던 이 코인, 마찬가지로 이십사 년도에도 똑같이 해당 구간에서 횡보를 하고 오히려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이티에프 자금과 이 비트코인 순환매에 영향을 받으면서 엄청난 상승 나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코인 현재 이십오 년도에 굉장히 잠잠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블랙록 같은 이 거대 기업에서 추가적으로 이티에프 자금을 유입시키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 지금의 상태, 따라서 곧 있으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들어가야지 여러분들이 중간에 오르는 구간에서 망설이다가 이 수익 놓치지 말고 여기서 들어가셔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실제로 지금 알트코인으로 전반적으로 눈을 많이 돌리고 있고 오히려 이 비트 관심이 조금 빠진 지금 순간이 여러분들 굉장한 기회라는 걸 반드시 알기 위해서 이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월가 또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. 네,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기관의 역대급 자금이 들어오고 있는 이십육 년도 이 불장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이 먼저 선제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이 수혜 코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 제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문자로 이 칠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이 행운의 숫자와 함께 바로 이 코인은 어떤 코인인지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나실 수 있는지 바로 내용 즉시 발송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 분 이상 시청을 하신 분들은 모두 가져가실 수 있게 이번에 굉장히 제한을 풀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는 즉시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 문자 시스템으로 발송드리니까 참고해 주셔서 안전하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제가 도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